오늘 하나님이 주시는 생명의 말씀은 시편 118편입니다. 구약성경 889페이지가 됩니다. 하나님 말씀 시편 118편 22절로 24절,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말씀입니다. 이 말씀 또 은혜 받기를 사모합니다. 22절로 24절 말씀, 우리 말씀이 짧으니까 우리 한 목소리로 하나님의 말씀을 봉독합니다. 건축자가 버린 돌이 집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나니 이는 여호와께서 행하신 것이요 우리 눈에 기이한 바로다. 이날은 여호와께서 정하신 것이라. 이날에 우리가 즐거워하고 기뻐하리로다. 아멘. 성도 여러분들 축복합니다. 네, 세상이 어렵고 힘들지만 힘내시고 오늘도 하나님이 주신 능력 안에서 능히 감당해내는 삶 살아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이미지를 보시겠습니다. 성도 여러분들 그림 좋아하십니까? 저는 그림을 좋아합니다. 그림을 좋아하고, 왜냐하면 우리 교회에 나오시는 성도님 김영민 성도님이 화가이시거든요. 그래서 우리 김영민 성도님이, 목사님 내가 교회 나가야 되는데 너무 힘들어요, 예배드리기가. <laughs> 그래서 그러면 조금 쉬었다 나오세요, 이렇게 했어요. 저와 우리 김영민 성도님이 서로 우정을 나눈 지가 20년 됐습니다. 20년. 그림이 좋아요. 그래서 항상 기도하고 있습니다. 때가 온다. 소망을 주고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들도 우리 김영민 성도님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저 그림 보십니까? 막 도끼를 들고 있잖아요. 그죠? 스위스 화가 페르디난드 호들러의 나무꾼이라는 그림입니다. 저 그림 제목이 뭐라고요? 나무꾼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도끼를 막 확 들어가지고, 나무가 너무 약하잖아요. 그죠? 나무가 너무 막 큰 아름드리 나무라면은 도끼를 막 저렇게 막 높이 들어가지고 저런 자세가 취해도 되는데, 나무는 너무 약하고, 그래서 저 그림은 힘을 상징하고, 힘. 힘을 상징하겠죠. 그리고 사람의 어떤 파괴의 본능, 이걸 드러내는 그림이 아닌가, 제 느낌은 그렇습니다. 세상에 이렇게 힘 있는 자들의 그러한 그 힘을 자랑하는, 저 나무가 너무 약하잖아요.
이제 그걸 상징적으로 화가가 그리고 있지 않는가. 파괴 본능. 예, 파괴시키고 쓰러뜨리는 그런 세상의 힘의 질서에 무지막지한 그런 모습을 나무꾼의 모습에 비추고 있죠. 저는 저 그림을 볼 때 그런 느낌을 받았어요. 그래서 이제 화가가 그림을 그릴 때는 메시지를 담습니다. 그런데 그 메시지가 말이 아니잖아요. 그림입니다. 그래서 그림을 묵상하는 게 참 많은 도움이 됩니다. 성도에게. 저는 그렇습니다. 그림에서 메시지를 읽어내는 연습을 계속 하다 보면은 하나님의 말씀을 보는데도 큰 도움이 되죠. 예, 그런 의미에서 이제 그림을 보는 걸 좋아합니다. 사지는 못하지만 보는 건 좋아합니다. 다음 그림 보겠습니다. 나무꾼입니다. 한국 사람 신학철 씨가 그린 나무꾼입니다. 저 그림 보고 아버지 생각나서 펑 울었어요. <laughs> 옛날 우리 아버지 생각이 났어요. 저 나무꾼입니다. 나무꾼. 지금 저 지게에 가득히 실은 짐이 뭡니까? 그 나무죠, 나무. 나무인데 나무처럼 안 보이죠. 뭐처럼 보입니까? 볏짚처럼 보여요. 볏짚처럼. 그러니까 화가는 저 그림을 그릴 때 저 지게에 실린 저 짐의 무게를 보세요. 그런데 저 짐이 견디기 힘들고 너무 무거운 짐이 아니라 볏짚처럼 가볍게 그렸어요. 우리 부모 세대는 그렇게 사신 것 같아요. 너무 힘든 무게인데 저희 집이 10남매였습니다. 제일 큰 누이는 어렸을 때 죽었어요. 9남매가 저는 둘 키우기도 정말 죽겠거든요. <laughs> 9명을 어떻게 9명을. 내 아버지 많이 미워했는데 저 그림 보고 눈물이 나더라고요. 그 무거운 짐이 느껴지는 거예요. 그런데 저 그림 보세요. 저 짐 위에, 제일 짐 위에 꼭대기에 뭐가 있어요? 꽃이 있죠. 꽃 한 송이가 탁 꽂아져 있어요. 그리고 그 주변에 뭐가 있어요? 나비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저 지게를 지고 가는 저 농부는 뒷모습이잖아요. 앞모습이 아니잖아요. 행복하겠어요? 불행하겠어요? 행복합니다.
행복하죠. 그리고 뒤에 나비가 팔랑팔랑 따라가고 있잖아요. 아마도 흥얼거리면서 짐은 비록 무겁지만 가벼운 발걸음으로 해질녘에 집으로 돌아가는 그 마음과 행위를 그림에 표현하고 있죠. 예, 두 그림 다 참 멋있습니다. 하나는 세상을 고발하고 있고 하나는 인생의 무거운 짐을 지고 살아가지만 그래도 그 가운데 행복하게 흥얼거리면서 그 무거운 짐 마다하지 않고 거뜬히 짊어지고 살아가는 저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성도 여러분들, 성도는 뒷모습이 아름다워요. 네, 야, 저 성도님 아름답다. 내가 저 성도님 보니까 힘이 난다. 네, 그런 축복 꼭 누리시기를 축원합니다. 예, 제가 성도 여러분들을 보고 힘을 얻고 또 미약하지만 성도 여러분들은 저를 보고 힘을 얻고, 예, 그런 관계, 그런 성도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시편 118편은 우리가 너무 잘 알고 있는 말씀입니다. 저 말씀은. 예, 너무 잘 알고 있는 말씀이죠. 버린 돌이 모퉁이가 되었다. 이 말씀은 우리가 너무 잘 아는 말씀인데, 자, 22절 말씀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자, 22절 말씀을 제가 다시 한번 읽어드립니다. 건축자가 버린 돌이 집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나니. 여기서 버림이라는 히브리어가 뭡니까? 마스, 마스. 이 버렸다는 것은 뭐냐면 쓸모없는 존재가 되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윗이 시편 118편은 누구의 노래입니까? 다윗의 노래입니다. 다윗입니다. 다윗. 우리가 시편 118편을 묵상할 때 다윗이라는 인물을 떠올려야 됩니다. 자, 다윗이 버린 돌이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쓸모없는 자가 되었습니다. 다윗은 누구냐면 이스라엘 초대 왕 사울의 사위입니다. 사울의 큰딸이 미갈이잖아요. 미갈과 결혼했어요. 결혼해가지고 맏사위가 되었습니다. 다윗이. 그런데 이 맏사위 다윗이 너무 실력이 좋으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야, 사울 왕보다 다윗이 최고지 이랬어요. 어느 날 그 소리를 사울 왕이 들었어요. 그러면 사울 왕이 어떻게 생각해야 될까요? 그래, 우리 사위가 최고지 이러면 좋을 텐데 저놈이 내가 왕인데 혹시 저놈이 나 대신 왕이 되는 건 아니야? 그 생각이 딱 들어오는 거예요. 성도 여러분들, 이게 중요합니다.
어떤 생각이 들어오냐가 중요합니다. 아셨죠? 성도는 세상의 소리가 귀에 들어오면 안 돼요. 누구의 소리가 들어와야 됩니까? 주님의 소리가 들어와야 돼요. 그러니까 사울 왕은 그 세상의 소리가 귀에 딱 들어오고 마음에 딱 박혀버린 거예요. 다윗이 최고지. 사울 왕보다 다윗이 최고지. 그 소리가 마음에 확 박혀버린 거예요. 그날부터 돼요. 다윗을 죽이려고 하죠. 사위인데 다윗을 죽이려고 하잖아요. 성도 여러분들, 세상의 소리가 얼마나 많아요. 세상의 소리에 되도록이면 귀를 닫아야 합니다. 세상의 소리가 내 마음을 주장하지 않도록 성도는 끊임없이 내 마음에 뭘 집어넣어야 됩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집어넣어야 됩니다. 예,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을 집어넣어야 됩니다. 목사인 저도 하나님 말씀 많이 알잖아요. 그렇죠? 하나님 말씀 많이 알아요. 그러나 매일 말씀을 집어넣습니다. 매일매일. 제가 새벽 기도 준비하는데 2시간이 걸립니다. 2시간에서 3시간입니다. 예, 새벽 기도 짤막한 한 10분 정도의 말씀 메시지잖아요. 2시간, 3시간이 걸립니다. 왜냐하면 모든 주석을 다 보기 때문입니다. 말씀도 그렇습니다. 개역개정, 개역 한글, 새번역, 공동번역 다 봅니다. 6가지 정도를 봅니다. 주석 다 봅니다. 히브리어 주석 다 봅니다. 그러면요, 짧아야 2시간, 3시간입니다. 길면 4시간까지 걸립니다. 새벽기도 준비하는데 그렇습니다. 주일 말씀 준비하는 거요, 일주일 내내 준비합니다. 오직 말씀만 봅니다. 말씀만 생각합니다. 어떤 사건이 저 그림이 딱 들어오잖아요. 아까 그림 보였잖아요. 그래서 저런 그림들이 들어오는 겁니다. 보면, 묵상하면 하나님이 때에 맞춰서 그림도 주시고 이런저런 메시지를 주십니다. 그러면 다 모아놓습니다. 그리고 정리를 하죠. 그렇게 합니다. 세상의 소리에 귀 닫고 삽니다. 세상의 소리가 여기저기 많이 오잖아요. 그러나 그냥 지나가는 말로 듣고 말지 그걸 마음에 담아두고 말을 하고 그렇지 않습니다. 세상의 말 하기 싫습니다. 하면 피곤합니다. 서로가 피곤하니까. 특히 목회자인 저는 세상의 말 하고 싶지도 않고요. 그렇습니다.
세상의 소리가 들어왔어요. 사울의 마음을 딱 붙잡았어요. 그랬더니 어떻게? 죽여야지. 누구를? 다윗을. 다윗이 그날부터 도망을 갑니다. 이제 알았으니까. 예. 장인이 자기를 죽인다는 거 알았으니까 사울이 어떻게 합니까? 도망을 갑니다. 누가 도피시켜 줍니까? 예. 딸 미갈이 창문을 열고, 여보 큰일 났어. 우리 아버지가 지금 당신 죽이러 오는데 빨리 도망을 가. 창문에 줄을 내려가지고 다윗을 도피시키는 거예요. 몇 년 동안? 10년 동안. 버린 돌이죠. 다윗이 고백합니다. 나 10년 동안 쓸모없는 자가 되었습니다. 이렇게 고백하는 거예요. 그러면 그 10년 동안 다윗은 뭐 했냐? 뭐 했겠습니까? 기도합니다. 기도하는 거죠. 하나님께 다 엎드려서. 사울을 해하지 않습니다. 절대 죽이지 않습니다. 죽일 기회가 와도, 사울을 해할 기회가 와도 절대 안 죽입니다. 그리고 도망다닙니다. 납작 엎드립니다. 하나님이 하실 때까지. 그 시간이 10년이었고 다윗은 그 시간 10년을 내가 버림받은 돌과 같았다. 그렇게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마스. 쓸모없는 존재로. 세상 사람들이 볼 때는 쓸모없는 존재죠. 여기서 쓸모없는 존재라는 것은 세상 사람들이 봤을 때 그렇습니다. 세상 사람들이 봤을 때. 세상 사람들이 나를 봤을 때, 아이고 뭐 저 능력도 없고 힘도 없고 목사라 해도 뭐 별 볼 일 없고, 세상 사람들은 그렇게 볼 수 있죠. 그죠? 예, 저를 볼 때도 그렇죠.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보실 땐 작은 게 작은 게 아니라니까. 하나님이 보실 땐 큰 게 큰 게 아니에요. 성도 여러분과 제가 이 말씀을 꼭 기억하세요. 세상 사람들은 버림받은 자 그랬잖아요. 그 다윗이 그런 거예요. 세상 사람들이 나를 버린 자로 취급했다. 그 고백이죠. 자기가 버린 자로 여겼다는 말이 아니에요. 세상 사람들이 봤을 때 아이고 저 다윗 저거 맨날 도망다녀, 쓸모없는 자, 그렇게 취급했다는 거예요. 예, 그렇게 돼. 그러니까 건축자가 버렸어. 건축자는 누구예요? 세상 사람들. 세상 사람들이 볼 때 쓸모없는 자, 그렇게. 그러나 하나님의 눈에는 다윗은 그런 존재가 아니죠. 성도 여러분이 그렇다고 말이에요. 제가 그렇다고 말이에요. 믿으십니까? 아멘. 예. 말씀은 이렇게 크고 놀라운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반전이 일어나. 10년이 지나니까 기막힌 반전이 일어나죠. 그 반전이 뭡니까? 모퉁이 돌이죠. 자, 22절 말씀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저 말씀을 잘 보세요. 건축자가 버린 돌이 집 뭐가 되었다고요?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나이다. 이렇게 나와요. 그러면 머릿돌은 히브리어로 뭡니까? 오늘 설교 제목입니다. 레로시입니다. 혹시 여러분들 다음에 사업장에 이름을 짓든지 아니면 무슨 이름이 필요할 때 레로시 저렇게 하세요. 예? 레로시. 뭡니까? 기준! 기준, 기준. 기준입니다. 기준. 레로시가 뭐라고요? 기준. 신앙의 기준. 하나님이 다윗을 뭘로 만들어 주신 거예요? 신앙의 기준, 신앙의 표대로 만들어 주신 거예요. 너는 신앙의 기준이야. 너처럼 하면 돼. 그게 기준이죠. 그죠? 기준 그러잖아요. 그러면 그 기준점을 중심으로 해서 싹 흩어지고 모이잖아요. 너는 기준이야. 이게 뭡니까? 하나님의 법도예요. 변하지 않는 거예요. 하나님이 다윗에게 주신 축복. 너는 모퉁이 돌이야. 머릿돌이야. 머릿돌. 네로시. 너는 네로시야. 기준이야, 기준. 너는 신앙의 기준점이야. 성도 여러분들, 레로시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자, 이미지 보겠습니다. 우리가 그 모퉁이 또 머릿돌을 잘 해석을 잘 하셔야 돼요. 자, 저 이미지를 한번 보세요. 저게 그 모퉁이에 이렇게 딱 꺾이는 돌 있죠? 큰 돌 있죠, 저기. 저기 보이잖아요. 저게 뭡니까? 머릿돌이에요. 레로시예요. 저 돌을 기준으로 담이 쌓여지는 거예요. 건물이 지어지는 거예요. 저 돌을 기준으로. 예, 저 보이죠? 제가 가서 짚어드릴까요? 기준이다, 기준. 저 돌을 기준으로 집이 지어지는 거예요. 담이 쌓여지는 거예요. 너는 이제부터 다윗, 너는 이제부터 머릿돌이야. 레로시야. 예. 10년이 지나니까 마스가 버린 돌이, 마스가 뭐가 되고요? 레로시가 되는 거예요. 성도 여러분들, 여러분은 그런 축복을 받아야 됩니다. 제가 받아야 됩니다. 저희 교회가 받아야 됩니다. 교회는 창성교회처럼 이렇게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 교회가 적습니까? 제가 항상 말하잖아요. 하나님이 보실 때는 적은 게 적은 게 아니에요. 큰 교회가 큰 교회가 아니에요. 하나님의 눈을 가져야 돼요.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시길 축복합니다. 성도 여러분들 축원합니다. 레로시의 복을 받읍시다. 신앙은 저분처럼, 신앙은 저 성도처럼 그러면 돼. 어떻습니까? 교회는 저 창성교회처럼. 아, 멋있지 않습니까? 네. 공부는 하세미처럼, 공부는 선이처럼. 이게 뭐예요? 기준점이에요. 그런 거예요, 그런 거. 그게 레로시라니까. 우리가 무슨 일을 할 때 저분처럼 하면 돼. 사업은 뿌랭땅처럼. 그게 뭐예요? 레로시. 치킨은 조아치킨처럼. 그게 뭡니까? 그게 뭐예요? 레로시예요. 또 안 했다고 서운해하지 마세요. 목사님 저도 한번 같이 해주지. 그러면 또 안 돼. 다 해드리고 싶은데 다음에 해드릴게요. 나머지 분들은. 성도 여러분들, 레로시입니다. 레로시. 저도 그런 목사가 되려고 노력합니다. 그래서 안 되는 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괴롭지만 안 되는 건 안 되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레로시입니다. 자, 성도 여러분, 이 말씀은 우리가 신약에서 예수님이 하셨어요. 자, 예수님이 이런 말 하셨어요. 보시겠습니다. 자, 마가복음 12장 10절에서 12절 예수님이 똑같이 하셨어요. 자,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세요. 너희가 성경에 건축자들이 버린 돌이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나니 이것은 주로 말미암아 된 것이요 우리 눈에 놀랍도다 함을 읽어보지도 못하였느냐 하시니라. 이 말씀을 누구에게 하고 있냐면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과 율법사들에게 하고 있어요. 예수님이 이 말씀을, 야, 너희는 내가 머릿돌인 줄 모르지? 모를 거다. 알 수가 없지. 모르는 거예요. 성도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대제사장들이 어떤 사람들이에요? 서기관들이 어떤 사람들이에요? 율법사들이 어떤 사람들이에요? 가장 하나님 가까이에 있는 사람들이잖아요. 근데 예수님을 몰라요. 모르는 거예요. 모르는 거예요. 몰라. 얼마나 안타까워요. 예수님이 오죽했으면 메시아 되시는 예수님이, 야, 너희들이 제사장이고 맨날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자이고 맨날 하나님의 말씀과 더불어 사는 율법사들이고 하루에 3번씩 아니면 5번씩 기도 시간을 정하고 어디에 있든지 길거리에서든지 뭐 어디에서든지 기도하는 너희가 내가 머릿돌인 거 모르냐?
한심한 거죠. 한심한 거죠. 성도 여러분들, 하나님이 보실 때 하나님의 귀한 일꾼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예. 하나님을 늘 가까이 최선을 다해서, 예, 주님 따라 십자가 따라 살아가는 성도가 됩시다. 아멘. 자, 그러면 이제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다윗이 이렇게 고백합니다. 다윗이 뭐라고 고백하냐면, 자, 23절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다윗이, 자, 23절 제가 봉독해 드릴게요. 이는 여호와께서 행하신 것이요 우리 눈에 기이한 바로다. 자, 버려진 돌이 머릿돌이 되었어요. 마스가 레로시가 되었어요. 누가 하셨다고요? 하나님이 하셨다. 하나님이 하세요. 하나님이. 성도 여러분들, 교회는 성도 여러분들의 짐은 누가 져주십니까? 하나님이. 잊지 마세요. 네. 여러분들이 질라 그러면 시험 들어요. 그리고 저도 여러분이 지라고 말 안 하잖아요. 누가 져주십니까? 하나님이. 하나님이 져주신다. 이 믿음을 가지고 우리는 기도하면 되는 거예요. 예배 뜨겁게 드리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이 하십니다. 절대 여러분들이 하려고 하지 마세요. 그러면요, 길이 달라져요. 다른 마음이 들어와요. 여러분들이 하려고 그러면 안 돼. 그리고 저도 여러분들 하라고 말 안 하잖아요. 절대 안 합니다. 하나님이 하도록 하셔야 됩니다. 하나님이 하도록. 하나님이 하십니다. 그래서 끊임없이 여러분에게 말씀드리는 거예요. 성도님, 하나님이 행하여 주십니다. 반드시 행하여 주십니다. 하나님이 하십니다. 믿으세요. 다윗이 10년 동안 도망 다녔잖아요. 그죠? 근데 하나님 어떻게 하십니까? 전쟁터에서 사울이 죽습니다. 다윗이 안 죽여요. 죽어요. 전쟁터에서. 아들과 같이 죽어요. 요나단과 같이 죽어요. 같은 전쟁터에서 같은 날 같은 시간에 사울과 요나단이 죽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 날 왕이 누가 됩니까? 다윗이 왕이 됩니다. 마스가 머릿돌이 됩니다. 하나님이 하십니다. 하나님이 하십니다. 하나님이. 그래서 다윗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자, 24절 보겠습니다. 24절에 이 날은 누가 정했다고요? 여호와께서 정하신 것이라. 너무 중요합니다. 성도 여러분, 제가 신앙생활 하실 때 정말로 중요한 거, 너무너무 중요한 거, 때는 누가 정하신다? 하나님이 정하십니다. 네, 성도 여러분들, 교회를 위해서 기도해 주세요. 예, 기도하실 때 비전을 품고 기도하세요. 아시겠죠? 우리 교회가 부흥되기를 원합니다. 왜?
왜? 인재 양성의 축복, 교회 개척의 축복, 선교사 파송의 축복 누리기 위해서. 그죠? 이 비전을 품고 기도해 주세요. 기도하실 때 다른 거 기도하지 마세요. 예, 이 비전 이루어 달라고 기도하세요. 그러면 반드시 무슨 날이 옵니까? 이 날이 옵니다. 이 날은 여호와께서 정하신 시간입니다. 성도 여러분들 가정도 마찬가지입니다. 다 짐이 있으시잖아요. 다 짐이 있죠. 저도 짐이 있습니다. 기도합니다. 그러면 누구의 때에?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이 정하신 시간에 하나님이 행하여 주십니다. 그러면 문제가 끝납니다. 믿으십니까? 믿으시길 바랍니다. 믿으시길 바랍니다. 이게 다윗이 깨달은 거예요. 이게 다윗이 깨달은 거예요. 성도 여러분들, 은혜 받을 때, 자, 은혜 받을 때 중요하고 중요한 것, 하나님이 성도 여러분들을 축복해 주실 때 뭐라고 고백해야 됩니까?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다윗이 이 고백하는 거예요. 이 날은 여호와께서 정하신 날입니다. 하나님이 하셨다. 잊지 마세요. 잊지 마세요. 은혜 받을 때 반드시 하나님께 고백하세요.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내 믿음이 좋아서 아니, 그거 아니에요. 내 신앙이 좋아서 아니에요. 전적으로 누가 행하셨다? 하나님이 행하셨습니다. 믿으십니까? 아멘. 우리 전 집사님이 지난주 토요일 날 사고 났어요. 차를 폐차했어요. 제네시스 중에서 제일 좋은 차인데 옥계 강릉 제4터널 그때 비 많이 왔잖아요. 토요일 날. 내려오시다가 빗길에 미끄러져 가지고 이 차가 제어가 안 됐어요. 그래서 가드레일을 받았어요. 고의적으로. 속도가 줄지 않으니까. 받고 튕겨서 옆에 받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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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차가 멈추고 집사님 두 분 사셨어요. 우리 전재한 사장님은 하나도 안 다쳤어요. 차는 폐차됐는데. 감서분 집사님은 오른쪽 늑골 4번 5번 금만 갔어요. 누가 하셨습니까? 하나님이 하셨어요. 그러면 깨달아야 돼요. 이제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그런 분이에요. 예, 기도드리겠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마스가 레로시가 됩니다. 주님 믿습니다. 지금 세상 사람들은 아이고야 그것밖에 안 되네. 아이고 적네. 왜 저런다냐.
그렇죠. 세상에 볼 때는 마스죠. 다윗도 그랬습니다. 아이고, 왕의 사위가 되더니 꼴이 좋네. 이제 도망 다닌다며 1년이 가도 2년이 가도 3년이 가도 4년이 가도 5년이 가도 계속 도망 다닙니다. 때가 올 줄 믿었기 때문입니다. 주님, 드디어 왔습니다. 레로시 머릿돌이 됩니다. 신앙의 기준이 됩니다. 주님, 이 축복을 우리 창성교회 성도님들이 누리게 될 줄 믿습니다. 아버지, 다 무거운 짐이 있습니다. 주님, 그러나 우리는 믿습니다. 하나님의 때에 이 짐은 소멸되리라. 하나님의 때에 우리 창성교회가 복을 받으리라. 하나님 아버지, 늘 하나님 주신 축복 앞에서 고백하고 깨닫게 하소서. 하나님이 행하셨느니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